호텔 레스토랑에 오는 분들은 대부분 세련되고 품위 있는 옷차림을 하고 있다. 세련되고 품위 있는 옷차림이라는 말이 곧 명품이나 최신 유행하는 옷 또는 비싼 옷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다. 자신의 체형에 맞는 옷, 담배 냄새나 땀 냄새 같은 불쾌한 냄새를 풍기지 않는 옷, 때묻지 않은 깨끗한 옷을 단정하게 입는 것을 뜻한다. 이같이 간단한 방법으로도 얼마든지 세련미를 나타낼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 안타깝다. 외모로 타인을 평가해서는 안 된다고들 한다. 하지만 우리 모두는 보이는 외모로 자연스럽게 사람들을 평가하는 습성을 가지고 있다. 남들에 의해 평가된 외모가 그 사람의 품위와 능력의 기준이 되기도 한다. 그러니 명심하자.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랬고 미래에도 그럴 것은 옷이 곧 품위라는 사실이다. 호텔 VIP에게는 특별함이 있다. 저자 오현석 씨는 신라호텔에서 호텔리어 생활을 시작하고 20년이 넘도록 호텔과 레스토랑에 관련된 일을 하면서 많은 고객들을 만났대요. 호텔을 자주 이용하는 VIP들. 그들은 보통 돈이 넘치고 백도 넘치는 사람들인데요. 그 중에서는 물론 갑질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은 사실 일반 고객들과 조금 다르게 특별한 느낌으로 품격 있는 이미지를 줬대요. 저자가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존경심이 생기고 그런 성공과 품격의 기저에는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특별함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이 책을 썼다고 해요. 물론 그 VIP들이 금수저나 뭐 이런 사람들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뉴욕 브루클린의 빈민가 출신이었던 하워드 슐츠, 스타벅스 창업자죠. 이런 것처럼 호텔 VIP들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금수저가 아닌 은수저도 아닌 흙수저였다고 해요. 자존감을 잃지 않는 품격 있는 태도와 굳건한 신념, 타인에 대한 배려심, 그리고 그것이 몸에 밴 생활 방식이 그들을 특별한 사람으로 만들었다고 해요. 저자가 지켜본 VIP들은 뭐가 그렇게 달랐는지 한번 제가 밑줄 쳤던 부분 읽어보도록 할게요. 예약 시간이 12시 5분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시간을 1시간 단위 혹은 30분 단위로 사용한다. 나도 이전에는 친구들과 약속을 잡을 때 저녁 7시 또는 7시 반 이런 식으로 시간을 정하곤 했다. 이렇게 30분 단위로 시간을 사용하던 습관 때문에 나도 호텔 근무를 처음 시작할 무렵에는 11시 55분, 12시 5분이라는 예약을 받으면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되묻곤 했다. 그럴 때마다 간단하게 12시로 정하면 될걸 뭐하러 복잡하게 11시 55분이라고 하는 거야? 라며 다소 신경질적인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나는 이런 생각을 했던 내 자신이 무척이나 부끄러워졌다.
금융사 회장님 한 분이 11시 55분으로 예약한 날이었다. 회장님은 물론 동석하는 손님들까지 다들 예약 시간보다 일찍 도착했다. 그런데 바로 5분 뒤인 12시로 예약된 다른 테이블의 손님들은 예약 시간이 한참이나 지난 12시 30분이 되어서야 하나둘 도착하기 시작했다. 오죽했으면 코리안 타임이란 말까지 생겼을까. 코리안 타임은 한국 전쟁 때 주한 미군이 약속에 항상 늦는 한국 사람을 못마땅하게 생각해서 빗대어 표현한 말이다. 아직도 호텔이나 식당에 예약을 하고는 약속 시간을 지키지 않는 고객들이 많다. VIP나 그 주변 분들 또한 시간을 소중히 다루는 모습은 좋은 본이 되었다. 그들이 성공한 바탕에는 하루 24시간을 5분 단위로 쪼개 쓰는 태도가 있음을 느꼈다. 모든 인간에게 공평하게 주어진 하루 24시간을 누구는 10시간처럼 사용하고 누구는 48시간처럼 사용한다. 누가 성공의 문턱에 먼저 도달할 것인가는 자명한 일이다. 와, 시간 약속 진짜 찔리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늦는 친구들이 생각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양쪽 다인 분들도 있겠고요. 어떤 날은 빨리 가고 어떤 날은 늦게 가고. 사실 5분, 10분 단위로 VIP들이 쓴다고 그것까지 따라할 필요는 못 느끼겠는데요. 최소한 30분, 7시 이렇게 30분 단위로 쓰더라도 제일 좋은 건 시간에 맞춰서 오는 거죠. 조금 미리. 그런데 그 다음은 좀 늦더라도 미리 연락을 주면 선택을 할 수가 있잖아요. 아, 이 친구가 늦으니까 잠깐 서점이라도 가서 기다릴 수 있겠다. 아니면 먼저 커피를 시켜서 기다리겠다. 밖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시간을 늦으면 얘기도 없이 곤란하겠죠. 이게 지속되는 친구는 정말로 매력이 있어야 그걸 감안하면서 만나지 웬만해서는 그 친구를 안 보는 쪽으로 되더라고요. 그리고 대부분 이렇게 늦는 사람들의 특징은, 그러니까 너무 자주 일어나는 사람들의 특징은 또 보면 너무너무 당당해요. 그게 제가 느낀 점이었어서 웬만해선 얘기 해주면 해준다고 뭐라 하고 안 해주면 또 안 해준다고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안 보게 되더라고요. 시간을 잘 지키는 사람이 되면 이제 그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어떻게 시간을 보낼지 그런 거에 집중하는 반면 계속 늦어버리면 그 사람을 생각하면 그냥 아, 얘 또 늦으면 어떡하지? 벌써 만나기 전부터 믿음이 안 가는 거예요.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소리 없이 그러나 당당하게 걷는다. 걸음걸이는 그 사람의 숨겨진 모습을 보여주는 일부분 중 하나다. 호텔 레스토랑에는 한창 바쁜 시간이면 여러 테이블의 고객들이 한꺼번에 몰리곤 한다.
나는 그럴 때면 입구에서 고객을 테이블로 안내하면서 보지 않고도 입구 쪽으로 또 다른 고객이 다가오고 있음을 알아챌 때가 많았다. 발소리 덕분이다. 호텔 바닥은 대부분 카펫이나 대리석으로 되어 있는데 특히 카펫에 신발을 쓱쓱 끄는 소리로 새로운 고객이 오는 것을 감지하는 것이다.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경우 대부분이 일반 고객들이다. 하지만 VIP들의 경우에는 다가오는 소리를 듣지 못하고 있다가 레스토랑 입구에서 깜짝 놀라며 마주칠 때가 많았다. 그들이 특별히 인기척을 하지 않는 이상 카펫이 깔린 바닥에서는 그들의 발소리를 들을 수 없었기 때문이다. 나 역시 그랬지만 신발을 끌며 걷는 사람들이 의외로 아주 많다. 걸을 때 신발을 끄는 사람들을 보면 대체로 어깨가 처져 있고 허리는 구부정하며 고개도 부자연스럽다. 이런 자세가 발을 끌게 만드는 것이다. 이렇게 걷는 분들을 보면 그가 아무리 학식이 뛰어나거나 돈이 많아도 결코 품위를 느낄 수 없다. 거기에 반해 대다수 VIP들은 어깨는 항상 당당하게 펴고 허리는 반드시 세우고 고개를 들어 시선을 전방에 두고 있다. 천천히 걷되 늦지 않고 빠른 것 같은데 서두르지 않는 듯한 걸음걸이에서 그들의 의욕과 자신감 그리고 품위가 엿보였다. 상관관계는 정확히 알 수 없으나 분명한 것은 바른 자세는 그 사람을 더욱 자신감 넘치게 보이도록 품격 있는 사람으로 보이도록 만든다는 것이다. 그들은 먼저 인사를 건넨다. 인사를 잘해야 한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다. 또한 인사하는 방법을 모르는 사람도 없다. 그러나 여기서 나는 남들을 좀 더 기분 좋게 해주는 VIP들의 인사 매너를 나누고자 한다. 첫째, 먼저 인사한다. 지위나 나이 등을 따지지 말고 무조건 먼저 본 쪽이 먼저 인사를 건넨다. 상대방보다 내가 높은 위치에 있다는 생각으로 상대가 먼저 인사해주기를 기다린다는 것은 잘못된 태도다. 이러한 태도 속에 담겨있는 권위의식과 배려심 부족한 생각은 상대방에게 거부감만 줄 뿐 신뢰관계를 형성하는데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 둘째, 상대를 보고 인사한다. 상대에게 시선을 두지 않고 인사를 할 경우에는 상대는 무시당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 보지 않고 하는 인사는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칠에 불과한 인사처럼 보일 수 있으며 그만큼 상대방에게 불쾌한 감정을 줄 수 있다. 그야말로 죽어도 욕먹는 꼴이 되는 것이다. 이왕 하는 인사라면 아무리 바쁘더라도 상대방을 바라보면서 인사하도록 하자. 셋째, 미소 띤 얼굴로 인사한다. 특히 조심해야 할 부분이 무표정한 얼굴이다.
무표정한 얼굴로 하는 인사는 아무 감정 없음이 아니라 부정적인 감정을 전달한다. 아무리 반가운 마음을 갖고 있다 해도 또 아무리 밝은 목소리로 인사한다고 해도 무표정한 얼굴은 상대에게 자신의 진심을 전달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상대방에게 불만이 있다는 오해를 줄 수도 있다. 미소는 상대에 대한 배려이자 나의 기분까지 좋게 만들어주는 사소하고도 아주 중요한 습관이다. 인사에 관해서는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 누구나 알고 있지만 놓치기 쉬운 인사 매너를 기억하고 실천에 옮기다 보면 어느 순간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사 잘하는 사람으로 평판이 좋아질 것이다. 우리는 기분을 챙기고 그들은 건강을 챙긴다. 내가 아는 VIP들은 술을 많이 마시고 술김에 기분도 잘 낸다. 하지만 그들이 떠난 자리를 보면 늘 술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다. 나는 VIP께 좋은 와인인데 많이 남기셨습니다. 라고 말을 건넸다. 그러자 그는 내일도 마시려면 몸을 아껴야지 하고 답했다. 진짜 술을 즐기는 자세는 그런 것이 아닐까? 그들은 기분을 위해 건강을 해치는 무모한 짓은 하지 않는다. 기분은 언제든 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이다. 다음날 더 좋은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하기 위해 절제하는 습관을 가졌다. 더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는 때로는 참을 줄도 알아야 하고 자제할 줄도 알아야 하며 기다릴 줄도 알아야 한다. 양주 외에는 이제 뚜껑을 따면 특히 와인은 보관을 잘한다고 해도 품질이 떨어진대요. 그래서 요청이 있을 때만 이제 보틀을 킵하는데요. VIP들은 술병에 이제 남은 술뿐만 아니라 와인잔에도 와인을 많이 남기는 경우도 있대요. 야, 그걸 비싼 와인을 이미 시켰는데 그걸 남기고 그것도 그 다음날의 컨디션을 생각해서 야, 어떻게 이러죠? 근데 본인의 건강을 위해서 야, 저는 제 건강을 망치고 다 마시고 나올 것 같은데 정말 새로운 신선한 이야기였어요. 하고 싶은 일과 잘하는 일 중에서 무엇을 해야 할까? 호텔의 VIP들은 대부분 사회적으로나 개인적으로 성공한 분들이다. 그들의 성공담을 들어보면 대부분이 자신들이 하고 싶은 일에 도전했고 그 일을 잘하게 될 때까지 계속했으며 그 일을 성공시킬 때까지 포기하지 않았다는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다. 또 많은 위인들이 우리에게 자신이 진정 하고 싶은 일을 하라고 조언한다. 자신이 재미있어 하면서 잘하는 것, 이 일을 적극적이고 능동적으로 계속해 나가는 것이 성공의 지름길이다. 자신이 재미있어 하지만 잘하지 못하는 것, 이런 일은 취미생활로 가지기에 적합하다. 일한 만큼 능률이 잘 오르지 않는 일이다. 자신이 재미없어 하지만 잘하는 것, 의무감이 생기는 일이다. 직업으로 선택할 수는 있으나 스트레스가 만만치 않을 것이다. 자신이 재미없어하고 잘하지도 못하는 것, 이런 일은 시간과 인생을 허비하는 일이니 빨리 탈출해야 한다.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일이며 계속해 나가면 우울증에 걸리기 쉽다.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먹고 살기 위해 하는 수 없이 재미도 없고 잘하지도 못하는 일에 얽매여 시름시름 앓고 있진 않은가? 새로운 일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하면서도 상황이 여의치 않아 질질 끌려다니고 있다면 하루빨리 탈출해야 한다. 그런 일을 계속하다간 성공은커녕 몸과 마음에 병을 얻을 수 있다. 아니면 재미는 있는데 잘하지 못하는 일로 비생산적인 열정을 쏟고 있진 않은가? 언젠간 잘하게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에너지를 쏟다가는 비전이 없는 인생을 살고 있다는 소리를 듣게 될 수 있다. 아니면 잘하기는 하지만 재미없는 일에 매달리고 있는가? 의무감과 책임감이 생기는 일이지만 버티기에 스트레스가 만만치 않다. 잘한다는 격려가 위로는 되겠지만 인생이 공허하다는 생각으로 살아가야 할지 모른다. 당신은 지금 잘하면서 재미있는 일에 도취되어 있는가? 그렇다면 당신은 정말 행복한 사람일 것이다. 앞으로도 계속 행복한 삶을 영위할 것이고 자신과 타인 모두가 인정하는 성공적인 삶을 살 것이라 확신한다. 우리는 전 생애를 통해 재미있고 잘하는 일을 찾아야 한다. 이왕이면 일과 취미가 구분되지 않는 삶을 살았으면 한다. 이와 같은 삶을 살기 위한 전제 조건이 하나 있다. 바로 자신이 정말 하고 싶은 일부터 찾는 것이다. 마이클 조던이 농구의 황제였잖아요. 어려서부터 잘하고 가장 하고 싶은 운동이었기도 했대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야구가 좋아진 거죠. 농구를 관두고 야구를 하고 싶어 해서 93년에 농구에서 은퇴하고 야구선수에 도전하겠다고 선포했죠. 근데 2년 하다가 저조한 성적으로 야구를 포기하고 다시 농구 코트로 돌아갔어요. 지금은 또 재미있어 하지만 잘하지 못하는 골프에 빠져서 멋진 취미생활을 즐기고 있다고 해요. 배운 거죠. 좋아하지만 별 재능이 없는 것은 굳이 직업으로 삼을 필요까지는 없다. 저한테 요리가 이랬던 것 같아요. 전 요리사로 일을 해보고 꿈을 싹 접은 케이스인데요. 요리하는 게 되게 재밌다고 생각했는데 상업적으로 이제 일하는 거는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재미있긴 했는데요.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저는 어렸을 때부터 원래 사람마다 좀 맞는 분야가 있잖아요. 항상 저는 컴퓨터로 뭔가를 하는 걸 좋아했고, 이제 친구들도 친구들마다 좀 특색이 있잖아요. 저는 운동이나 컴퓨터. 근데 운동은 이제 컴퓨터를 시작하면서 <laughs> 은둔하는 삶 같은 걸 시작한 것 같아요. 그래서 컴퓨터만 남게 되었는데 잠깐 요리로 빠졌다가 다시 컴퓨터로 돌아오니까 까먹은 시간이 좀 많고, 그런데 이런 마이클 조던 같은 이야기 들으면 황당하잖아요. 농구하다가 갑자기 야구를? 근데 이 심정이 뭔지 알 것 같아서. 그리고 남들이 아무리 얘기해도 진짜 본인이 겪어야지 확 느껴지는 것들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진짜 본인이 잘하고 좋아하고 인생이 유한하잖아요. 그냥 사람마다 좀 원래 잘하는 게 있는데 잘하고 재밌는 걸 할 때 나머지 일들도 다 잘 풀렸던 것 같아요. 정신적인 쪽도 그랬고요. 왜냐면 뭔가 잘 안 풀리면 사실 사람이 우울해지기 쉽고 자신감도 떨어지고 자존감도 확 낮아지거든요. 왜냐면 뭔가를 내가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이 안 드니까 힘들었던 것 같아요. 방황하고 이것저것 해보는 거는 좋은 것 같은데요. 그 기간이 너무 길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아니다 싶으면 빨리 돌아서서 여러분이 행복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시간을 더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 버틸 수 있는 것도 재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푹 빠질 수 있는 것? 남들이 뭐라 하던 여러분이 버틸 수 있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이 의심이 가기 시작한 일은 어떻게 보면 정말로 한번 다시 생각해봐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관둬야 할 수도 있는. 사실 이런 거 두루뭉술하게 생각하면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딱 네 가지로 나눠서 간단하게, 그리고 막 성공한 책 이런 걸 보면 밀어붙여라, 그래도 포기하지 마라, 뭐 이럴 것 같은데 아니래요. 딱 재미없고 못하는 건 관둬라, 빨리 나와라, 우울증 걸린다. 호텔이라는 건 가서 최고의 서비스를 경험하는 곳이잖아요. 그만큼 비싸기도 하고, 그런 업계에서 20년이 넘도록 저자도 공부를 많이 하고 실무에서도 있었고 지금은 또 누군가를 가르치기도 하고요. 가볍게 읽기 시작했는데 왠지 주기적으로 읽게 될 것 같은 책이었어요. 배운 게 정말 많고요. 색다른 세계? 별다를 건 없는데 뭔가 되게 와, 이렇게 하는구나. 예를 들어서 레스토랑에 난 있죠. 이렇게 식물. 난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난에 대한 조언을 구했는데 읽고 있던 책을 주면서 보라고 한 거예요. 그냥 이 저자는 도움을 조금 얻으려고 조언이나 좀 들으려고 한 거였기 때문에 거절을 했대요. 괜찮습니다. 근데 하는 말이 이미 난에 관한 책을 20권 읽은 상태여서 더 이상 새로운 내용은 별로 없는 것 같으니까 책을 선물로 줘도 괜찮다고. 습관적으로 책을 읽는. 야, 근데 난 하나 키우기 위해서 20권의 책을, 사실 호텔에 자주 가는 정도면 20권의 책값은 이분들한테 아무것도 아닐 거잖아요. 근데 그걸 읽는데 투자하는 시간은 여전히 들여야 하는 것인데, 이 부분을 보고 제가 있는 분야에서 알고 싶은 게 있으면 나도 지금보다 조금 더 투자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 모두 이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사람, VIP가 되기를 바라면서 이 책을 썼다고 하니까요. 시간 나실 때 읽어보시면 그리고 적용하시면 매너 있는 친구, 매너 있는 사람으로 기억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